어머. 이리 와. 가자. 기다렸어요. 누나가 다이소 갔다 올 동안 얌전히 기다렸어. 너무 잘했어, 레기. 어, hi.
컨디션이 바뀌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아, 그치. 어머. 진짜? 헤이!
어, 시끄러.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잠깐, 나 설거지 잠깐만.
근데?
조금만 기다려줘요.
너무 귀엽다. 언니, 여기서 살아도 되겠어. 여기 사라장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켜야 돼가지고.
아, 준비가 아직 안 돼 있었구나.
이따가 반지를 만들 곳이에요.
아, 정말요?
네, 여기가 포토존이고 이제 반지를 들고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아, 제품 사진 찍는 곳이구나.
네.
아, 감사해요.
아, 귀엽다.
아니, 근데 심지어 이거 원래 알아요?
네.
그 1+1 해서 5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laughs> 언니 알아?
맞아, 맞아. 나도 옛날에 남자친구랑 만들.
일단은 여기서 디자인을 고르면 되는 거죠?
네네. 이제 디자인을 고르시면 되는데
네.
디자인을 우리가 만들 순 없어요?
반지 하실 거죠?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도 귀엽다.
귀여워.
어렵다?
네, 하실 수 있는데,
조금 계속 어려운 거를 보여주시긴 해요. 근데
아, 그래요?
다 당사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오, 네.
그 비교적 되게 간단하고 좀 임팩트 있지 않나?
마음에 들어?
간단하다.
아? 그럼 우리 밥 먹나요, 이제?
네.
아, 다
승원수가 사다 준 인형인데
어? 요거 여기 있다.
되게 귀엽네.
그치?
어.
나 아까도 이거 뭐야 이랬잖아. 어이가 없어? 스스로를.
튀김을 내가 순대 튀김을 시키려고 그랬는데 순대를 시켰어.
근데 언니가 잘못한 거잖아.
맞아.
다 먹었어요.
피곤해져요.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비누 조각 같은 거거든.
오.
근데 이게 이제 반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되냐면 이걸로 이제 만들어요. 그 다음에
네네네.
이렇게 똑같이. <laughs> 네, 석고 틀이 있어요. 거기다 석고 틀에다 넣고 이걸 그 똑같이 본을 뜬 다음에 빼.
음.
거기다가 은을 쏘는 거야.
사용할 면을 반대로 바깥쪽으로 둔 상태에서 잡으시고 검지로 고정하신 상태에서 미는 작업을 반복을 할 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하셔도 됩니다. 이쪽 면으로는 손톱이 갈리지는 않아요.
왼손만 껴도 돼.
음, 이해됐어.
응, 나도 언니 껴올래.
어, 나도 끼워야겠다.
어.
오케이, 나 이해됐어.
오이씨. 야, 너 잘한다. 아, 나 이거 뺄래.
하면 되고.
두 분 다 되셨어요?
저요? 나 얼추 된 거 같은데, 나도.
네, 한번 봐볼까요?
네.
좋아요.
오늘 무슨 촬영했어?
아, 오늘은 촬영 안 하고 나 그 회사 사람들이랑 그래서 같이 밥 먹고 카페 가서 얘기했어.
응, 응, 음,
이제 처음으로 모여가지고.
기빨리거나 그러진 않았어?
어땠어?
근데 오늘 오히려 재밌었어.
어.
네.
하시다가 오빠 나 못하겠어 하면 제가 알아서 해드릴 테니까
네.
어.
충분히 한번 시도만 저희가 한번 해봅시다.
아, 네.
원을 위에서 보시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선까지.
천천히
어.
얘가 이렇게 깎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그려드린 원 보시면서
망하진 않아요.
우리에겐 쌤이 있으니까.
응, 걱정하지 마.
망했어?
아니,
어.
괜찮아, 괜찮아.
망했.
어, 재밌다, 근데. 언니, 내가 그거 모블 스튜디오 인스타그램 올렸는데 강아지 반려견 목걸이 여기서 했었대.
응. 진짜?
응.
나 밤비하라니까 하러 올래.
그니까.
어, 잠깐만. 반려견 목걸이?
응. 기억해?
그 사람이야.
어.
대박.
대박.
웬일이야. 너무 신기하다.
그러게?
그분이 오셔서 5개 만들고 가셨어.
응. 아, 진짜?
아, 가족들 것까지 해가지고, 강아지까지 가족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땡그라미가 완벽히 땡그라미가 아닌데?
응. 응, 그거는 주찬이가 해줄 거야.
어, 요 정도면 괜찮지 않니?
오! 귀여운데?
어, 귀여워, 귀여워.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한번 보여줘. 선생님.
좋습니다.
어, 그래요.
좋아요. 하는 애 거침이 없다.
그니까 애가 겁이 없어.
터치가 거침이 없어.
죽이는 거야, 아주.
뭐 마음 오빠가 해준다 했으니까.
응, 걱정하지 마.
근데 진짜 나 진짜로 다솔아 너무 신기한 게 도윤이랑 지금 3년 살았거든? 근데 정말 매일이 새로워. 정말 매일매일이 새롭고.
매력 넘치지 언니.
야야, 너 잘한다.
너도 다솔이한테도 칭찬 해줘.
아니,
다솔이 거 지금 보러 가는 중.
아, <laughs> 여보
응.
와, 저 지금,
이게 공평하게 해줘야지.
끝!
어, 야, 다솔이 지금.
야, 얘 되게 빨라.
와, 내 머리.
아, 천천히 해. 얘가 빠른 거야.
야, 얘 봐.
뭐야?
야, 이거는 재능이다.
어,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야, 너 잘한다. <laughs>
야, 너는
잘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
아, 그래?
어.
그러면은 나중에 자랑 좀 해줘.
야,
알았어. 어디다.
아, 알아서. 내가 알아서. 둘 다 지금 좀 손이 빠르다.
그니까 빠른 편이야.
응, 손 둘 다
지금 다솔이는
야,
되게 빠르다.
내 생각에 좀 느린 편인데 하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빨리 하는 저 느낌이야.
아, 인정. 아니, 좀만 기다려줘.
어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놓고 <laughs> 다솔이만. 다솔아, 너 근데 이연으로 개명을 한 거야?
응? 응, 아니야, 언니. 나 그거 밴디트 때 쓰던 이름 그냥 그대로.
그냥 계속 그냥 끄는 거야?
나쁘지 않지, 오빠.
응.
아.
뿐이지, 나머지는.
아니, 근데 언니도 그렇지 않아? 약간 예명 쓰는 게 더 좋지 않아?
야, 훨씬 그냥 좋은 것 같아.
그치?
아, 아, 그 과정을
근데 언니는 솔직히 어렸을 때부터
사실 나도 다 또또라 불렀어.
찍어놨어야 되는데.
너무 또또였어.
뭔가 이거 할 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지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
왜? 음. 근데 진짜 아무 생각 없어지긴 해.
응, 응.
응. 남자들이 더 좋아한다?
남자 되게 좋아해.
진짜?
아, 그래?
끌려오는데 남자들이 힐링 받고 간다 해.
아, 난 검은색이 안 사라져.
봐봐, 나도 한번 볼게.
오빠.
와, 이거 보여줘, 보여줘.
어!
그럼 뭐 해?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어.
그럼 뭐 해?
아,
추거나 아니면 원석 비슷한 걸 하거나.
이제 제일 재밌는 거 마지막.
바깥 이제 재밌는 거예요.
그래요?
응.
네,
마지막?
어.
맞아요.
헉, 바로 녹네.
네.
우와.
이렇게. 얘는 이렇게 안으로 파는 것뿐만 아니라 바깥의 면을 살살살살살살 긁어주면 이렇게 melting한 포인트까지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양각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응.
그럼 수그려 패면 되네, 그냥.
어, 그냥 막 패.
윗면 할 거야? 우리 그래도 커플링인데 정하고 하자.
그래. 나는 상관없, 나, 헉, 근데 나 윗면 살짝 됐어. 야, 너 잘했다.
둘 다 잘했어.
뭔 소리야,
약간 너 약간 이렇게 뭔가 그 망치로 두들긴 것
망치 느낌.
난 스크래치만 됐어.
같은 느낌이야. 엥? 제가, 아, 예쁘다. 예, 예쁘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겨?
그리고 이제 끝났습니다.
끝이야? 와!
고생하셨습니다.
네, 유광으로 체크해 주시고 유광으로 할 거죠, 둘 다.
어, 네.
광은 무조건 이거는 유광이 이뻐.
유광.
그리고 이제 안에 각인할 거.
우리 이니셜을 서로 이니셜을 박을래?
응. 오, 너무 좋다. 됐죠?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렇게.
근데 그 누나 거기는 커플링 끼는 데가
아니 근데 내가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했는데 저기다 하시겠다고.
난 보통 이걸
아, 아니
그리고 심지어 서로의 그 이니셜을 받았어.
야, 얘는 뭐 의심하잖아.
좋아요. 열려 있어서 전 좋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왠 줄 알아?
안 받으려고 그랬어.
왠 줄 알아? 왠 줄 알아?
아,
오빠가 우리가 아까 수다 떨고 뭐 하고 하느라 너무 늦어질까봐 내가 스킵을 조금 했어.
아니,
내가
아, 난 그게 더 좋아.
그래도요.
너네를 조금 해줬어.
아, 싫어. 받아줘.
그래, 언니.
나중에 내가 너한테 얻어먹은 게 한둘이냐?
늦게까지 고생을 했는데.
그래, 그만.
나 안 나가.
그래, 그럼 자고. 나야 좋지. 자고 가. 나야 좋다.
언니 무서워.
나야 좋아.
아니, 뭐.
다음에 와서서 내.
아니, 돈을 내겠다는데. 왜 안 받냐고. 아니, 돈 벌려고 공방 차린 거잖아.
너가 지금까지 해준 게 얼마니?
내가 이기면 받기.
우리 대신에 자주 올게.
그래, 자주 와, 진짜로.
아, 소개 많이 할게.
응.
어.
이거 아무 맛이나 가져가도 되나요?
네, 그럼요. 안 먹어요?
그렇다면 나는 쿠키 맛이랑 콜라 맛이 없.
하영이 하나 줘.
어, 있다.
콜라 맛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콜라는
콜라 맛 뒤에 있어.
잘 찾아야 돼.
오 콜라.
갈게요, 여러분.
와줘서 고마워요.
감사해요. 그때 언니 자고 간다, 나.
그래, 무조건.
또 뻥친다 또.
집이 여긴데 자고 가래.
언니,
여기 스피커도 찍으세요. 귀여운 캐리가 있답니다.
스피커? 아, 그러네? 이거 맨날 바꾸는 게 겁나 귀여워. 그 테마별로.
그치. 맞아. 어.
언니 목도리 귀엽다.
귀엽지. 너무 추워서 요새 목도리가 벌써 30. 그녀가 과연 얼마나 <laughs> 기억을 하고 있을지.
그래서 사실 오들오들 떨면서 왔어요. 쌤이 계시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아, 그래요? 없었으면 좋겠다?
약간, 네. 그러면 저를 보고 실의에 빠지실까 봐요.
약간 F들은 그렇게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며 마음의 준비를,
네. 네. 맞아요. 그래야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예. 마음이 그래도 나중에,
네. 혹시나 그 최악의 상황이 다가왔을 때, 아, 맞아. 이러면서. 예상했었지. 이러면서 <laughs> 조금은 위로가 되거든요. 너무 예기치 못하게 당해버리면은 진짜 눈물이 나니까요.
어, 마상이 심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오른쪽 왼쪽에 오른쪽 다 이쪽에 체중을 싣고 이쪽 다리 여기 사이에 두고
예. 어, 어, 네. 왼발 쪽에 놓고.
아, 왼발 쪽에 놓고 대를 치지 않고요.
네. 어, 예. 힐을 치지 않고.
네. 잠깐만. 나 연습생.
안 맞았는데?
어.
걔가 아파지겠다.
그니까요. 나가 싫어도 나가야겠네, 걔는.
네.
아, 힘들다. 뭐 했다고 힘드니? <laughs> 진짜 너무 웃기다. 언니 근데 거기다 사탕을 끼운 거야? 뭐야? 거기에 왜 사탕을 꽂은 거야?
사탕.
거치대.
이거요? 사탕 거치대 있는데요, 그냥?
황급히 얼굴을.
잔망 루피 사장님.
그러니까 잠만 루비처럼.
아, 잔망 루피래.
너무 닮지 않았어요? 나 언니 볼 때마다 너무
아, 요즘 그 잔망 루피 이모티콘 다들 써가지고.
그 약간 그 군싹 표정.
응.
<laughs> 뭐야?
불쌍해.
귀여워.
헤드 커버.
일로 와야 돼.
코카 타투도 있답니다, 여기에.
저 보이나?
어, 코카 타투.
보인다.
저 닮았나요? 닮았나요?
왜 이렇게 닮았어? 아니 표정이랑 너무 닮아.
닮았지.
다들 역시 테마가 강한 이 하프블루.
그 테마가 강하네. 테마가.
캐릭터가 다 너무 강해. 아! 우와! 근데 언니 이거 좀 귀여워.
이거 보드 탈 때 쓰려고. 근데 진짜 떨어뜨려. 출퇴근할 때 이거 써야 돼.
미안한데 뭐라는지 안 들리고요. <laughs> 미안한데 혼자 지금.
완전 의사소통이 불가.
혹시 뭐 오토바이 타고 출퇴근해?
아니, 걸어댕기잖아. 너도 하나.
언니 혹시 테무에서 이게 얼마야? 그래서?
4,000원.
와!
하는데 벽돌 올까봐.
아, 그러지 않아, 그러지 않아. 아, 근데 나 한 번 낚인 적 있잖아.
돌멩이 올까봐.
나 한 번 무슨 네온사인 뭐 이제
어,
낚였어?
준비한다고.
응,
어.
그래서 막 이런 네온사인 있잖아.
어.
응.
지금 저런 것들 네온사인을 살려고 테무에서 한번 했었거든?
응.
바라고 적혀있었어. 바 이렇게.
bar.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다가 냉장고에다 그거 바를 붙여놔야겠다 했는데 바가 그려진 사진이 온 거야.
어. 아!
바가 그려진 사진이 온
너무 충격적이다. <laughs> 그 언니 진짜.
아, 그거 하도 옆에서
근육을 지켜라. 물론 그냥.
관상에 춤이 하나도 없어서.
예, 관상에 그냥 현모양 쳐놓으시던데.
그러니까.
아니, 나 진짜 나 남길게.
어. 어. 여기 하프블루를 배경으로 찍어주세요, 그러면.
나 포기하지 않을 거야.
어. 어.
골프, 나 포기하지 않을 거야.
화이팅! 골프 매니저. 골프 매니저.
안녕하세요.
수료세요? 초대권이세요?
네, 초대권인데, 이연으로 아마 두 장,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연이야, 이연. 정다솔로 했나?
이연? 이현님?
이연이야.
아, 혹시 미리님 초대번 아니요?
얘 아티스트 초대.
아, 나 이거 언제 나윤 언제나 윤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약간 중의적으로.
어.
내 욕심이 자꾸만 자라서 너의 자리를 밀어낸 걸 모르고 너만 탓하고 투정만 부린 걸 왜 사랑은 한 발 느린지 해주실래요? 알잖아, 너밖에 없는 날 알잖아. 네가 나의 하늘이던 그날에 안겨 울고 웃던 나처럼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해줘. 가다가 말고 편히 잠들 날까지 그 어떤 일이 우릴 갈라놓아도 I do, I'll always be with you. 사랑해, 난 이 마음 변하지 않아. 잠시 세상에 널 빌려줄 거라 생각하고 기다릴 테니 다시 돌아온단 한마디 면 돼.
늘 바라만 보네요. 하루가 지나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그대 숨소리, 그대 웃음소리 아직도 나를 흔들죠. 바보 같은 나, 철없는 못난 나를 한 번쯤 그대 돌아봐 줄 수 없는지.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나를 기도해왔죠. 푸르른 나무처럼 말없이 빛난 별처럼 또 바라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댄 알고 있나요? 쉽다는 걸 슬프게 잘 알고 있죠. 하나, 둘, 셋! 더 크게! 그 사람이 그대에게 잘해주나요? 바보 같은 걱정도 부질없단 걸 알지만 눈물 없이 꼭 한 번은 말하고 싶어져. 셋, 넷. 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한다고.
안녕.
오빠! 아, 오빠 뭐라?
형, 뭐 하는 거야?
헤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잘 지내?
오빠!
뭔데 술이야?
네.
아싸.
<laughs> 오빠 이거 제 브이로그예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하긴 하지만.
무대 다시 서셔야죠.
<laughs> 읽을게요.
지냈어?
<laughs> 네, 오빠.
진짜 오랜만에 보지.
그때 그렇게 오빠 뵙고 못 봤잖아요.
맞아. 아이고, 예, 영원한 아름다움이요.
20주년 넘어서
야, 그만 찍어, 너는. 뭐 이렇게 브이로그를 이렇게 찍어.
응원, 응원, 응원. 너무
감사합니다.
오빠였어.
너는 가.
오빠!
하고 가. 안녕.
오빠 날 왜 보내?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오빠 안녕, 연락할게요.
구독자 그래요.
네. 무슨 일이야. 이렇게 쳐봤는데 미리가 뜨는 거야.
아, 진짜요?
응, 그 인사해.
어머, 어머, 어머.
네, 브이로그야.
아, 언니 브이로그요? 안녕하세요. 언니 여기 어떻게 계세요?
응?
언니 여기 어떻게 계세요?
아, 여기 왜 있냐고? 아, 나 오빠 초대로 나윤권 오빠 예전에 노래를 쓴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인연이 돼가지고 그냥 오늘 놀러 왔는데 가야지.
아, 우와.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음에 꼭 힘든 건 없.
언니 다음에 봬요.